안녕하세요. 쑤기서점입니다. 정신력만으로 극복할 수 있는 만큼 인간의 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노후에 가장 두려운 것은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되는 일입니다. 본인의 힘으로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면 삶에서 많은 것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남은 인생 하루하루를 소중히 웃는 얼굴로 살기 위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바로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면 저하하는 것은 근력과 혈액순환만이 아니다. 자율신경의 균형도 무너진다. 자율신경이란 무엇인가? 자율신경은 인체의 혈관 전체를 따라 연결된 신경으로 내장기관 전체, 특히 혈액순환을 조절하는 신경이다. 자율신경은 혈액의 흐름을 조절하는 것 외에 체온 조정과 위장운동, 면역 등도 관장한다. 뇌에서 명령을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인체의 중요한 생명유지 장치이기도 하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자율신경의 활동은 나이를 먹을수록 둔해진다. 남성은 삼십 세, 여성은 사십 세를 경계로 자율신경을 구성하는 두 가지 신경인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깨지고 이후 십 년마다 십오 퍼센트씩 활동이 저하한다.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지면 혈액순환이 나빠지는 것은 물론 몸과 마음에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쉽다. 면역력 저하, 당뇨병, 고혈압, 전신의 권태감, 두통, 어깨결림, 두근거림, 부정맥, 불면증, 변비, 잦은 짜증, 집중력 저하. 자율신경은 온몸에 퍼져 있는 신경이기 때문에 이상이 생기면 그 여파가 전신에 미친다. 한마디로 인생의 질이 저하한다. 자율신경의 균형을 양호하게 유지하는 핵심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것이다.
바쁜 매일을 보내면서 스트레스 과다 상태인 현대인은 교감신경이 향진되어 있다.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최대 포인트는 바로 호흡이다. 부교감신경 자체를 조절할 수는 없지만 부교감신경과 호흡은 이어져 있다. 따라서 의식적인 호흡을 통해 간접적으로 부교감신경을 조절할 수 있다. 호흡은 깊은 호흡을 할수록 부교감신경이 강화된다. 깊은 호흡을 하면 목 주위에 있는 압수용체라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스위치가 반응하기 때문이다. 깊게 호흡함으로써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스위치가 켜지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져서 심신의 컨디션이 좋아진다. 건강하고 웃음이 넘치는 미래를 위해서는 근력 저하를 막고 혈액순환을 유지하며 자율신경의 균형을 조절하면 되는 것이다. 그렇게 하는데 필요한 것은 운동이다. 특히 근력 저하는 운동밖에 막을 방법이 없다. 이렇게 운동의 필요성을 말하면 대부분 사람은 당장 헬스장에 가겠다, 매일 아침 조깅을 하겠다며 갑자기 무리한 최선을 다하려고 한다. 그러나 힘든 운동은 오래가지 못한다. 또 격한 운동이라고 그 효과가 큰 것도 아니다. 오히려 단점이 많다. 힘들게 시간, 돈, 체력을 쓰며 운동하면서 되레 역효과가 되어버리는 일은 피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지만 한 번에 많이 해서 빨리 효과를 보고 싶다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 기분은 이해하지만 그 발상에는 어쩌면 자율신경의 불균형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지면 시야가 좋아져서 극단적으로 실현거리가 먼 것에 손을 뻗기 때문이다. 건강해지는 데는 부담 없는 가벼운 발놀림으로 조금씩 착실하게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쭈그려 앉는 운동을 반복하는 스쿼트는 하체 근육 단련에 가장 적합하다. 또 하체뿐 아니라 상체를 강화하는 것도 가능하다. 하체의 펌프 기능이 향상됨으로써 효과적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할 수 있다. 무산소 운동이 아니라는 것도 중요한 핵심이다. 천천히 크게 호흡하며 운동함으로써 자율신경의 균형도 정돈이 된다.
더욱 놀라운 것은 스쿼트가 치매를 예방한다, 변비에 효과적이다 하는 등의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는 점이다. 고민하지 말고 스쿼트를 실천해보자. 단 배우지 않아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금물이다. 정확한 자세를 알고 터득해야 한다. 내가 오랜만에 스쿼트를 시작했을 때 며칠 동안 무릎이 많이 아팠다. 지금의 몸에 적합한 자세를 생각하지 않은 채 이전에 배웠던 스쿼트를 한 것이 원인이었다. 따라서 스쿼트는 안 배워도 할 수 있다고 자만하지 말고 정확한 자세를 확인하고 실천하자. 그리고 조금이라도 통증이 있다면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무리하지 말고 쉬어야 한다. 조금은 쉬어도 괜찮다. 스쿼트는 배신하지 않는다.